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LS에코에너지 여러분들과 4월 29일 장 종료 이후에 오늘 강하게 상한가를 가주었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전망이 어떤지, 어떤 재료를 토대로 주가가 이렇게 강하게 상승을 했는지 모두 알려드릴 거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이렇게 주가가 상승한 이유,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최근 전력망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전력 공급이 필요한 시점, 북미 전체 시장의 50%가 넘는 전력 설비들에 대한 노후화가 진행되어서 전체적인 교체가 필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이 전력망에 대한 기대감 상당히 높아져서 전력 설비 섹터들에 대한 전체적인 종목들이 강한 상승을 하고 있다는 걸 알고 계실 겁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금 LS에코에너지 최근에 희토류에 대한 부각을 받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실질적인 재료뿐만 아니라 섹터에 대한 기대감까지 끼면서 주가가 강하게 반등을 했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기사를 조금만 내려보시게 된다면 여기 LS에코에너지 최근에 올해 200톤으로 시작해서 내년 500톤 이상을 공급할 거라고 확인되고 있는 이 희토류에 대한 중국의 의존도가 높았던 광물에 대해서 국내에서 단독으로 이렇게 많은 양의 공급이 진행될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매출이 증가할 수밖에 없는 핵심적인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죠. 이런 재료를 토대로 지금 주가가 반등을 해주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충분히 신고가 계속해서 만들어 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오늘 여러분들이 이 거래 대금 자체는 생각보다 많지 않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거래 대금이 작은 이유, 주가가 상한가까지 빠르게 들어간 이후 이 상한가를 이탈하지 않은 채로 지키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거래대금이 터지고 싶어도 터질 수가 없는 이 적은 양의 물량만 가지고도 상한가를 간 확실한 재료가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죠. 이런 시점 앞으로 여러분들이 LS에코에너지 매도할 때는 절대 아니라는 부분 아실 수 있으실 거고요. 앞으로 목표가를 어디까지 가져가셔야 되는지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LS에코에너지 앞으로 2분기까지 예정 매출뿐만 아니라 핵심적인 계약 일정들, 이 전력 설비 관련 그리고 희토류 관련해서 이 핵심적인 계약 일정들에 대해서 제가 관계자 통해서 모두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고 있고요. 이런 핵심적인 내용들을 토대로 이번 5월달 초에 중요한 공시가 나올 겁니다. 이 공시와 연달아 터질 기사까지 모두 체크해둔 시점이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이렇게 공시 나오게 되었을 때 주가가 반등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되는 거고요. 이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모르고 대응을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게 된다면 각 증권사별로 세력들의 물량 추정치를 확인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재료뿐만 아니라 수급에 대한 확인 모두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LS에코에너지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 목표가를 정하기 위해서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절대 모르고 대응을 하시면 안 되신다는 거죠.
지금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제가 모두 담아둔 보고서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여러분들이 LS에코에너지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모두 보내드릴 거고요. 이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라이브 링크도 하나 보내드릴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과 매일같이 8시 반부터 방송 키고 이 LS에코에너지 관련 재료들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고 이 수급에 대한 이탈들 발생하는지 아닌지 매일같이 이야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보고서를 보시고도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 궁금하신 부분들은 언제든지 유튜브 라이브 링크 들어오셔가지고 물어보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답변을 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죠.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이 LS에코에너지 저점에서부터 매집하면서 들어왔던 이 물량들에 대한 이탈 있을 때까지 제가 책임지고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지금 대응 어려우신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꼭 문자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문자 보내주신 분들 이 LS에코에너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시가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과 재료 분석 모두 끝나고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수급 확인한 이후 눌림 구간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지금 문자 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100% 무료로 함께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단순히 이건 말로만 드리는 게 아니라 오늘 시가 매수했던 단타 종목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던 종목 YC캠과 가온전선 이렇게 두 종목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오늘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상단에 배너 움직이고 있고 여기 박영재 제 이름 등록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시간 보시게 된다면 장전에 제가 52분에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시죠. 287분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렸고요. 제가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8시 반부터 방송을 키고 있기 때문에 어제장 종료 이후부터 오늘까지 어떤 재료들이 나왔고 여러분들이 오늘 매매하실 때 어떤 섹터 위주로 보셔야 되는지, 그리고 그 중에서도 괜찮은 종목들 제가 장 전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확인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종목 선별에 어려움 있으셨던 분들, 이런 부분들 절대 놓치고 가시면 안 되시겠죠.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이 가온전선 같은 경우에는 지금 6%까지 내려와 있지만 장중에 14%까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수익 낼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 YC캠은 보시게 된다면 지금 상한가 부분까지 올라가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최근에 지수가 올라가면서 YC캠 강하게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낙폭 과대 구간에서 수급이 들어온 만큼 내일까지 홀딩하면서 시가 갭 노려볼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단타 종목 단순히 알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유튜브 라이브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매도 타점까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 기법들 하나도 놓침없이 모두 배워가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스윙 종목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살 수 있는 올라가는 종목에 대해서 추격 매수하는 게 아니라 주가 눌릴 때 재료를 확인하고 시장 분위기에 맞는 종목으로 미리 매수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 당시부터 여유 있게 매수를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스윙 종목, 지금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 부분 정황에 대해서 모두 확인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 밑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낮다는 거고요. 재료 역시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HBM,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반도체 관련 고성능 반도체의 핵심적인 부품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품에 대한 개발 진행이 완료되었을 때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 독점 가능성이 높은 재료를 가지고 있는 시점, 이뿐만 아니라 유리기판에 대한 사업 확장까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장 분위기에 더할 나위 없이 부합하면서 본격적으로 5월 달부터 기사 나오게 된다면 강한 주가 상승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된다면 과거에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 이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재료가 부각되었을 때 더욱 강하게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보내드릴 거니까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지고 내가 팔기만 하면 올라간다 이렇게 느끼셨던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보내주실 때 여러분들이 스윙 혹은 단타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고요. 이 스윙 종목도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로만 드리는 것보다 최근에 수익을 어떻게 내드렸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SP소프트 4월 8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15,000원, 목표가는 25,000원까지, 그리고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4월 8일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15,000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23일 오늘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50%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50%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15,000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15,000원부터 목표가 1차 목표가인 25,000원까지 60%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3월 26일에 LS일렉트릭 95,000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15만원까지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3월 26일 이 시점에 95,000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1차 목표가였던 15만원 도달 이후에 50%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 필옵틱스 마찬가지로 3월 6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13,500원, 목표가는 1차적으로 27,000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필옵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13,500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1차 목표가인 27,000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가져간 이후 50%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